아멘. 네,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제 사사기 시대 그 영적으로 암흑기 시대의 그 미가의 집안의 그 모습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체적으로 그렇게 타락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입니다. 네, 저는 어제 오래간만에 좀 나갔다 왔어요. <laughs> 항상 교회에 있는데 새벽 예배 끝나고 피곤해요. 몸이 진짜 많이 지쳤구나. 이게 그러니까 건강해야 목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피곤이 계속 누적하니까 하려고 해도 너무 막 몸이 힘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체력이 영성이라고 하는 말이 맞구나. 그래서 운동을 좀 해야 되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물어 운동 뭐 하세요? 저는 운동 안 해요. 할 시간 없어요. <laughs> 네. 운동 안 하고 목회 어떻게 하세요? 할 시간이 없는데. <laughs> 하여튼 뭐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이제 제가 사역하던 교회에서 권사님 네 분이 오셨어요. 아침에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오신다고. 그래서 점심 때 이렇게 만나게 됐고, 또 저희 교회를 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오셔서 와서 기도도 해주시고, 그래서 같이 또 출렁다리 가서 간현관광지 출렁다리까지 올라갔어요. 오래간만에 올라가니까 중간에 다리가 <laughs> 아프더라고요. 갔다가 이제 헤어지고 한 4시 정도에 집에 갔다가 이제 교회로 와서 설교 준비도 하고 해야 돼서 올라가고 했는데 피곤해서 못 하겠는 거예요. 그거 뭐 간현관광지 한번 올라갔다고, <laughs> 출렁다리 한번 올라갔다고, 참 체력이 많이 떨어졌구나. 그래서 권사님들도 어제 목사님 운동하시냐고 물으셔서, 운동할 시간이 없는데 <laughs> 물으셔서 잔디 가끔 깎아요. 저는 그거 운동이라 생각하고 했었거든요. 운동할 시간이 없으니까 이거 깎으면서, 네. 그건 운동이 아니라고, 일하는 것과 운동은 다르다라고 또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렇구나. 일하는 것이랑 운동이랑 다르지. 왜냐하면 일은 그 근육만 쓰기 때문에, 하는 것만 쓰기 때문에 운동이 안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다이어트도 그렇고 시간 있고 다 돈 있어야 <laughs> 요즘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또 이제 저는 왜 이렇게 목회하는데 설교 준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지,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laughs> 모르겠어요. 다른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참 능력자인 것 같아요. 제가 능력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냥 그분들은 자연 속을 다니시면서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묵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그대로 정리해서 하시더라고요. 예, 참 그것이 성령으로 충만한 자들의 모습인가, 제가 너무 부족한가, <laughs> 이렇게 나는 이 말씀 준비하는데도 시간이 부족한데, 예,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다고 뭐 자리만 앉아있다고 설교 써지는 게 아니에요. 말씀 묵상하고, 예, 말씀 묵상이거든요. 주님이 주시는 거. 가면서 항상 뭐 필기, 예전에도 핸드폰 들고 다니면서 지하철을 타고 다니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막 받아 적고, 예, 하나님이 주시는 것 받아 적어서 정리해서 추가해야 될 거 하나님의 말씀 예와 추가해서 설교를 하긴 했어요. 근데 그런 것이 더 은혜가 되긴 해요. 예. 참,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예, 참 재밌었어요. 이전에 동대전 교회에서 오셨는데 동대전 성결교회, 동대전 성결교회는 6대 교구가 있어요. 교구가 6개예요. 교구가 6개인데 제가 담당했던 교구의 분들이 오셨죠. 동대전 교회를 생각하면 제가 은혜를 참 많이 받은 곳이에요. 전도사부터 사역해서 목사 안수도 받고 거기서 결혼도 하고 우리 애들도 태어나고 또 우리 애들 유아 세례도 받고, 그래서 제가 동대전 성결교회 원로 목사님, 허상복 목사님 목회적으로 참 존경하는 스승이고 아버지처럼 그렇게 여기는 분이고, 또 성도님들도 사랑이 너무 많아요. 제가 거기서 목사님이 다 저에게 하게 해주셨어요. 청소년 사역, 청년도 30대 이상 청년, 그리고 이제 20대에서부터 모든 청년, 장년 다 담당하게 해주셨어요. 그것이 이제 목회 경험의 중요한 것이었죠. 그리고 동대전 교회는 역사상 이 전도사로 오면은 이 장년 사역을 잘 안 시켜줘요. 근데 제가 목사 안수 받기 전에 전도사일 때 교구를 맡겨주셨어요. 그래서 교구 사역, 장년 사역 같이 하면서 성도들의 은혜도 많이 받고, 근데 한 교구가 6대 교구인데 한 교구의 성도가 작년이 한 250명에서 300명 정도 돼요. 그리고 애들까지 하면 한 500명, 600명 한 교구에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웬만한 교회 사이즈보다 크죠. 예, 한 교구가. 거기서 이제 심방하고 사역하고 하면서 이제 많은 것을 배웠어요. 근데 이 권사님들이 제가 생각났는지 기도하시면서 예, 또 와서 격려해 주신다고 오셔서 밥도 사주시고 <laughs> 교회도 방문해서 기도해 주시고, 예, 일부러 보러 오신 거예요. 일부러. 예, 알죠. 감사합니다. 예, 오늘 말씀 예, 봐야죠. 오늘 말씀 보면은 첩이 나와요. 첩. 예, 구약시대 보면은 이 첩이 허용됐어요. 어떤 경우에 허용됐느냐? 그냥 뭐 욕구를 채우기 이런 것이 아니라 대를 이어야 되잖아요. 자녀를 낳기 위해서. 그런데 오늘 말씀의 이 첩은 문제가 무엇이냐? 레위 사람이 첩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laughs> 뭐 제사장 뭐 이으려고 그게 아니라 자신의 욕구를 채우려고 레위 사람이 첩을 얻은 거예요. 우리가 이전에 본 말씀 사사기 17장에서 18장 내용은 사사시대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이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오늘 말씀부터 21장까지는 그들이 살고 있는 그 공동체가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얼마나 타락했는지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1절 10절에 보면은 레위 사람이 그의 첩을 데리러 가다라는 내용이에요. 오늘 말씀 19장을 봐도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때, 왕이 없을 때. 이스라엘 왕이 없나요? 있잖아요. 하나님. 너희는 내 백성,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계속 왕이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을 자신의 진정한 통치자로 여기지 않았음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말씀이죠. 왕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거. 하나님을 자신들의 왕으로 전혀 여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룩하게 구별된 레위 지파 사람이 첩을 맞이한 이 이야기를 보여주면서 얼마나 타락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 이 레위인조차 하나님이 없잖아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자기의 욕구대로 첩을 얻습니다.
그런데 이 레위인의 첩이 무슨 일을 하느냐? 말씀 보면은 행음하고 남편을 떠났다. 그래서 아버지의 집으로 갔어요. 행음한 일 때문에 아버지의 집으로 쫓겨난 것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행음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음행하는 거, 그런 것일 수도 있고, 그런데 이 행음하다로 번역된 그 원어를 보면 이런 뜻도 있어요. 화내다. 그러니까 이 첩이 남편에게 화를 내다 라는 뜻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뭔지 몰라요. 진짜 행음한 것이냐 아니면 남편에게 화를 내고 이렇게 나아간 것인가. 어쨌든 이 여인은 레위인의 첩으로 살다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래서 레위인이 그녀를 데려오기 위해서 그 아버지의 집을 찾아갔고 그곳에서 장인은 환대를 합니다. 자기 딸을 찾으러 온 그 사위를 환대해요. 그래서 레위인은 장인의 극진한 환대에 더 머물러라, 더 머물러라 하는데 다섯째 날까지 머물다가 어떻게 합니까? 오후 늦게 길을 나서요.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참으로 비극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그 이야기는 내일 나올 텐데 그 당시 얼마나 정말 썩었는지 그 이야기가 나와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멸하셨잖아요. 소돔의 뜻이 동성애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 세상에서 동성애를 뭐 합법화라 이야기하는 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과 유황으로 심판하실 일이에요. 그런데 이 사사기 시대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 레위인이 이제 장인의 집을 떠나서 갑니다. 근데 그곳에 머물러고 하는데 맞아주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어떤 집에 들어가게 돼요. 그런데 남자들의 불량배들이 와서 그 레위인을 우리에게 내달라. 동성애를 저지르려고 불량배들이 내어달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 말씀에 동성애가 죄라는 것을 아는 그 사람은, 주인은 안 된다, 그것은 안 된다 하면서 어쩔 수 없어서 자기의 딸을 그래서 불량배들에게 내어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 레위인이 그 모습을 보고 어떻게 나 때문에 그 딸을 희생시키려는 그 모습을 보고 자기의 첩을 내어줍니다. 첩을 어떻게 여겼냐? 그냥 자기의 소유물, 자기의 물건 이렇게 여긴 거예요.
<clears throat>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을 때 하나님의 백성은 자신의 정체성 잃어버리고 그냥 세상을 본받아 살아가게 되고 나중에는 이것이 더욱더 큰 타락의 원인이 되고 말아요. 그래서 그 다음 말씀 보면은 네, 항상 이 목을 사용하다 보니 목이 참 많이 안 좋아졌는데 이것도 어쩔 수가 없잖아요. <laughs> 계속 또 목을 써야 되니까. 네, 레위인이 이제 기브아에 도착을 합니다. 다섯째 날 길을 떠난 레위인은 이제 여부스 맞은편에 이르렀어요. 그 여부스의 그 지명이 나중에 예루살렘으로 바뀌어요. 예루살렘 성 있잖아요. 다윗이 점령하기 전까지 여부스 족속이 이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여부스라고 불렸습니다. 그래서 레위인의 종은 이 여부스 성읍에서 하룻밤 유숙하고자 제안을 합니다. 하지만 레위인은 이방인의 마을에 거하는 것을 꺼려서 베냐민 지파 그 지경인 기브아로 가서 여기서 하루 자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해요. 그런데 이 기브아에 도착해서 같은 민족이니까 이 제사장이 왔는데 당연히 환대해 줄 거다, 환영해 줄 거다 하며 편히 쉴 것이라 생각했는데 어떻게 됩니까? 환영하지 않죠. 예, 기브아에는 나그네를 기꺼이 맞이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나그네를 환대하는 것, 그 하나님 말씀에 있잖아요. 나그네를 환대하라고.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갔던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기대한 것, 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살지 않았던 거죠. 동족에게 막연한 기대감을 품었던 레위 사람은 곤란한 상황을 맞닥뜨리게 돼요. 그래서 레위인 일행은 이방인들보다 못한 그런 대접을 동족의 땅에서 받게 됩니다. 이 왕이신 하나님의 통치를 인정하지 않는 이스라엘 자손은 하나님 말씀 무시하고 공동체성을 상실한 이기적인 백성으로 전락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다 자기가 주인, 자기 거, 자기 거 챙기고, 동족 뭐 그런 거 없죠. 무한 이기주의 늪에 빠져서 서로를 위한 배려도 없고 선행도 없고 그런 사회, 나만을 위한 사회가 되어버립니다. 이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 하나님을 자신들의 통치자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 결과 이방인들과 다를 바 없는 오히려 더 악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 앞에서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고 살아가면 이렇게 불신자보다 더 악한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전도, 주님을 전도하는 것이 방해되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것. 세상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 교회에 기대하는 게 있어요. 교회는 그런 곳이 돼야 돼. 다 안 돼도 교회는 그런 곳이 돼야 돼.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 성도들에게 기대하는 것이 있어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 뭐 우리나 뭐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나 똑같네. 아, 우리보다 더해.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본인도 그걸 알면은 세상에 나가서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는 걸 밝히지 못하는 사람도 참 많아요. 자기의 행동이 하나님 보시기에, 사람이 보기에 덕이 안 되니까 그리스도인인 걸 숨기고 막 그렇게 살아갔어요. 회식 자리에서 막 마시고 야 하자 막 이렇게 했는데 그 자리에 신입사원 <laughs> 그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신입사원이 딱 왔는데 죄송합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어서 대신 제가 열심히 더 하겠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옆에 슬쩍 와서 대단해 대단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 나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그렇게 하지 못했는데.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주인으로 모시는 참된 성도가 되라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예, 이 당시 정말 영적으로 깜깜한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다 자기밖에 모르는 시기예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 말씀은 없고 동성애가 죄악인데 자기의 욕구를 해결하기 위해 동성애의 죄악을 저지르고 레위인은 첩을 두고 뭐 이런 그 레위인의 아내도 행음하고 음행하고 떠나가고 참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리고 왕을 달라고 하는 그 모습, 왕이신 하나님이 계신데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모습, 이 말씀들을 보면서 아, 우리는 이렇게 되지 말아야겠다. 우리의 왕이 누굽니까? 하나님을 만난 자에게는 왕이 있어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우리의 주인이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이 있어요. 그것이 우리의 길을 인도하는 길이에요. 세상의 가르침이 아니라 세상의 가르침보다, 세상의 법보다 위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주의 자녀들에게는. 그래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우리의 진정한 주인으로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참된 성도의 삶, 오늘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사사기 이 시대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또한 이 시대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영적으로 깜깜한 시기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그들은 왕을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왕이신 하나님이 계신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니까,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없다 여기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하나님 말씀을 업신 여겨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동성애 그 죄악을 저지르려고 하고 레위인은 또 자기의 욕구를 위해서 첩을 두고 그 첩도 자신의 욕구를 이루기 위해서 음행하고, 아버지, 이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일들이 가득가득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레위인은 기대했습니다. 자기도 그렇게 살지 못하면서 많은 이들이 그래도 우리의 민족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나그네를 극진히 대접할 거야. 하지만 아무도 그들을 대접하는 이가 없었습니다. 이방인들보다 더 못한 취급을 하며, 아버지, 이렇게 주님을 알지 못하면, 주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없으면 우리도 아버지 세상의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말씀대로 세상에서 살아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야 되는데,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말하면서 세상의 삶을 보면 세상의 사람들보다 더하게 살아가고 주님이 없듯이 살아가고 자기 소견에 온 대로 살아가는 그 모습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금 보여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모든 죄악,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끔찍한 죄악이라는 것 기억하며 이런 것이 다 우리에게서 끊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끊어지게 하시고 오로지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왕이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모든 세상의 가치관과 이 세상의 법보다 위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 주의 자녀에게는 하나님의 왕이시고 하나님 말씀이 우선임을 기억하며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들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받는 귀한 자녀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그렇게 그 누구도 우리를 지켜줄 수 없는 이 세상에서 한없는 능력을 가지신 이 세상을 창조하신 만유의 구주이신 왕 되신 그 주님만을 섬겨 우리의 왕이신 주님의 보호하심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우리 샘솟는교회 성도, 또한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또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대적하는 이들이 하나님을 만나 이렇게 변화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시고 이 땅을 축복하시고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주님이 주신 힘과 능력과 지혜 돕는 사람, 하나님 그것으로 승리하는 하루, 오늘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셨다고 고백하는 하루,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고 오늘